할렐루야. 예수님을 찬양하는 강혜란 사모입니다. 오늘은 거리 버스킹을 먼저 한번 하고요. 또 이렇게 야외 피아노 앞에 서서 주님 한 번 더 찬양합니다. 녹화가 안 돼가지고요. 저기 핸드폰이 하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우리 첫 찬양, 우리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찬양 하나 하면 좋겠는데, 한 곡 말씀하실래요? <laughs> 지금 떠오르는 찬양이 이일성정, 저희 어머님이 좋아하셨던 선구자 한번 부르고 갈게요. 이일성정 푸른 소리 늙어 늙어 갔어도 한 줄기 애란강은 천년 두고 흐른다. 지난 날 강가에서 말 달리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꿈이 깊었나. 1절만 할게요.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서 지금 잘 찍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두 번째 찬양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. 제가요, 피아노를 칠 수가 없어가지고. 있는 모습 그대로, 있는 모습 그대로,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. 그런 하나님이시죠. 하나님은 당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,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다. 너무 위안을 주는 찬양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좀 숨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고 항상 초청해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죠. 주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. 정말 그런 것 같아요.
어떨 때 좀 depress 되는 날도 있고 up and down을 하잖아요, 저희 마음이. 그때 주님의 사랑이 숨쉬기도 좀 힘들 때도 있잖아요, 그죠? 그럴 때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숨쉬게 하죠. 찬양하겠습니다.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. 세상 어떤 두려움에도. 가사가 지금 틀려요. 제가 악보가 없거든요. 주 은혜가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. 주 사랑이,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. 세상 어떤 두려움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. 주님만이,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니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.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. 세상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. 아멘. 자, 우리 마지막 찬양이 아니네요. Amazing Grace. 1절만 할게요. 나같은 죄인 살리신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고마워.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어렸네. 이 찬양은 다 아시다시피 그 노예상을 하던, 네, 아이고 또 여기 나올 수 있습니다. 나오시면 제가 끊기가 힘들어서 여기 나오시면 안 돼요.
예? 아, 안 돼.
제가 끊기가 힘들어서. 왜냐하면 중간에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. 편집하다 보니까. 네네.
아, 지금 녹음합니까?
네네, 녹음하죠.
아, 그래.
네네.
Amazing Grace.
Amazing Grace.
예, 예, 잘하세요.
네네네네. 네, 네. 그 노예상을 하던 분이 그 노예들한테 잔인하게 그 노예들을 배에 싣고 사람들 파는 역할을 하는 그런 잔인한 좀 분이었어요. 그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 찬양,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양을 만들었다고 해요. 아, 세계적으로 정말 은혜로운 찬양으로 사람들 마음을 울리는 그런 찬양이 되었죠. 저희 아버님도 93세신데 이 찬양을 너무너무 좋아하세요. <laughs> 자, 우리 마지막 찬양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찬양하겠습니다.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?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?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. 아멘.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. 우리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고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간절히 기도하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할렐루야. 아멘.